최근 열린 국무회의에서 내년도 정부 예산안이 확정되었습니다. 건전재정 기조를 유지하면서 당면한 민생과 경제사회 문제 해결을 뒷받침하는 데 예산을 집중 투입하기로 했는데요. 이번 시간 보도자료 읽어주는 남자에서는 정부의 치열한 고민이 담긴 내년도 예산안 가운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예산안을 집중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도 과기정통부 예산안은 올해 예산 17조 9천억보다 5.9% 증가한 19조 원 규모로 편성되었습니다. 이 중 연구개발 예산은 올해보다 16.1% 증가한 9.7조 원 규모로 예산이 감액되기 전인 2023년보다 6천억 원가량 증액되었습니다. 내년 과기정통부 예산안에서 가장 눈여겨볼 부분은 R&D 시스템 개혁을 바탕으로 선도형 R&D로의 전환을 위한 예산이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선도형 R&D란 지금까지의 추격형에서 벗어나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R&D를 의미합니다. 민간이 개발하기 어려운 유망기술에 과감히 투자하고 국제적 기술 경쟁력을 갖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를 위해 내년에는 크게 네 가지 분야에 중점 투자합니다. 먼저 선도형 R&D를 위해 과기정통부 전체 예산의 44%에 달하는 4조 3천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3대 게임 체인저 기술 확보, 혁신도전형 R&D, 전략기술 및 미래에너지 개발, 출연연 혁신 R&D 등을 추진합니다. 두 번째, AI와 디지털 혁신을 가속화하고 성과를 확산하기 위해 약 8,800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산업 전반과 우리 생활에 AI를 확산해 생산성을 높이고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한편 사이버 위협에 대응한 정보보호 대응체계를 만든 일에 투자를 확대합니다. 세 번째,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기초연구를 확대하는 데 3조 5,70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공계 대학원생 연구생활 장려금을 신설하여 젊은 인재들이 안정적으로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합니다. 기초연구 예산도 늘려 새로운 분야를 연구하는 개척연구와 우수성과의 후속연구인 도약연구에 대한 지원을 강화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국제공동연구, 국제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1조 2,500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내년 11월 개최되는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아시아 태평양 국가의 과학자와 교류하는 사업을 신설하고 우리나라 연구개발 특구와 미국 NSF와 연계를 통해 우리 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도 투입합니다. 과기정통부는 이번에 편성한 내년 예산안이 대한민국의 성장과 도약의 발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도자료 읽어준 남자 이영환 사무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